안녕하세요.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 그 누구보다 빛나는 신부 장지은 양의 친구 박혜인입니다. 오늘 이렇게 소중한 자리에서 제가 가장 아끼는 친구 지은이의 결혼을 축하할 수 있어 정말 영광입니다. 많은 분들의 마음을 모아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축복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은아, 너가 축사를 부탁한 이후로 우리 함께한 추억과 너의 모습을 많이 떠올려봤어. 대학교 시절 정성스럽게 매번 우리의 점심을 준비해주던 너의 모습. 그때 나는 지은이는 결혼하면 내조의 여왕이 되겠구나. 그 남자는 정말 큰 복을 받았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 어렸을 때부터 예쁜 가정을 꿈꿔왔던 너였기에 어느 날 나 결혼할 것 같아 라고 말했을 때 놀랍기보다는 그저 너가 행복하길 바랬던 순간이 떠올라. 되돌아보면 너는 언제나 정이 많고 스스로보다 주변을 먼저 챙기며 따뜻함을 나누는 사람이더라. 특히 집들인 날 선호 오빠가 너에게 망설임 없이 예쁘다라고 말하던 순간, 그리고 선호 오빠 시선 끝에 항상 너가 있는 모습을 보면서 두 사람이 함께 그려나갈 미래가 정말 기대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 앞으로 맞이할 날들 중에 기쁜 순간도 때론 어려운 순간도 있겠지만 그 모든 시간이 소중한 추억이 되고 두 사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믿어. 지은아, 내 인연이 되어줘서 고맙고 너라는 존재의 소중함을 다시 새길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고마워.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보다 더 오래 기억될 앞으로의 모든 날들을 응원하며 두 사람의 설렘이 평생의 힘이 되길 바랄게. 지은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그럼 지금부터 신랑 박선호 군과 신부 장지은 양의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See the way you're taking care of your mama, the way you're taking care of me, the way you light up any room, girl, What this world should be. Tomorrow, tonight, the rest of my life, I wanna be the man you want me to be. So starting right now, girl, tell me everything you need.
성혼 선언문. 지금 제 앞에 신랑 박선호 군과 신부 장지은 양은 각각 부모님의 정성과 가르침을 받고 훌륭하게 자라 한 쌍의 부부로 맺어주려 합니다. 바쁘신 가운데 귀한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두 사람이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의 인연이 하늘에 닿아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할 것입니다. 2025년 10월 19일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박선호 군과 신부 장지은 양이 부부가 됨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선언하는 바입니다.
The rest of my life, I wanna be the man you want me to be. So starting right now, girl, tell me everything you need. I just wanna wake up every day here in this bed. Never leave, I love you left unsaid. It might take 100 lifetimes to do, but baby, I just wanna be good as you. Good as you, baby. I just wanna wake up every day here in this bed. Never leave, I love you left unsaid. It might take 100 lifetimes to do.
If you love someone,
지은아, 결혼 준비하느라 너무 고생했고 잘 살아. 축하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지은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지은아, 결혼 축하해. 사랑해.
지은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Can you read the
지은포르님 결혼 축하해요. 늘 행복하길 바랄게요. 신혼여행 잘 다녀와요.
Be there for you.
안녕.
선호야, 지은아, 결혼생활 잘 했으니까 오래도록 잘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된다.
그래. 지은이도 선호도 잘 살고 행복하고 예쁜 애기도 가지고 우리 다 같이 잘 살자.
예.
<laughs>
아, 예.
사랑하는 아들 그리고 예쁜 며느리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항상 서로 아끼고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 바란다. 우리 아들 그리고 며느리 많이 많이 사랑한다. 결혼 축하해. 됐어요? 잘했어요?
우리 아들, 며느리 결혼 축하해. 그리고 사랑해. 항상 행복하자.
그래, 사랑한다.
빠이빠이.
바이바이.
<laughs>
오빠 안녕. <laughs> 앞으로 싸우지 말고 지금처럼 사이좋게 행복하게 잘 살자.
As long as you believe, I give you
안녕.
지은아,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우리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사랑해. 고마워. 안녕.
'Cause the way you make me feel, as far as I can see, you're telling me we were meant to be. I'll be there for you. I'll give my life to prove. Slowly, slowly, let me close to. Be my angel, be my star and moon. I'll be there for you. 不能再让你孤独。